자, 이 그래프를 그리려고 한다. 그런데요, n, n은 이 이상 자연수다 라고 했어. 근데 n이 뭐에 따라서 이 그래프 모양이 좀 달라집니까?
홀수인지 짝수인지.
그쵸. 첫 번째 케이스, n이 짝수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얘는 요런 식으로 이 차 함수처럼 그려지는 함수가 되겠죠. 그 다음 요거는 y는 a는 요렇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. 근데 아 어차피 x좌표가 뭐가 되도록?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거네, 그치?
자연수.
그럼 교점 찾는 건 여기만 찾아라는 얘기겠지. 그래서 x의 n승은 a다. 그럼 x는 뭐다? a의 n분의 일 승이다.
S.
왜냐하면 아, 여기서는 이제 원래 풀마가 들어가겠죠.
네.
n이 짝수니까.
네.
어, 근데 여기서는 네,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안 뜨시면 되고, 여기 잠시만 이거부터 확인하고 보자. n이 홀수일 때로 나눈 이유는 뭐라고? 그래프 모양이 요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됐다, 그렇게 됐다, 그치? 근데 아까 말했듯이 y는 a랑 만나는 거 중에 얘만 본다 했잖아. 양수만 본다 했잖아. 그래서 얘랑 똑같은 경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래서 이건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n이 짝수든 홀수든 요렇게 하겠다. 짝수를 했으면 풀마가 붙는 거고 홀수를 했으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데 한 개만 나오는 건데 어차피 자연수, 즉 양수 x만 보는 거니까 풀마를 붙일 수 없, 붙일 필요가 없으니까 얘는 바로 이렇게 일반화시킬 수 있습니다가 되는 겁니다.
네.
자, 그러면 이 x좌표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? 자연수가 돼야 돼요.
자연수.
이게 원래 어렵지 않은 유형인데요. 이 문제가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a가 뭔지 몰라요. 맞지? 우리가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고 하면 이 지수가 뭐가 돼야 된다? 깔끔하게 돼야 된다. 자, 아, 자연, 영 이상이 돼야 된다. 맞지? 영승이 돼도 되잖아.
네.
어, 근데 a가 제곱수, 뭐 어떤 제곱수인지 세제곱수인지 어떻게 소인수분해 되는지 그게 모른다. 만약에 a가 소수다.
네.
뭐 이렇게 하자. a가 어, 거듭 제곱수가 아니다. 뭐의 뭐, 몇 승이 아니다. 아니다 라고 하면은 n이 뭐가 돼야 돼? 일밖에 안 돼.
일.
자연수 n이니까, 맞지?
네.
근데 그 경우는 제외하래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뭐, 어, 뭐의 몇 승이 아닙니다. 그냥 뭐 예를 들어 오입니다. 뭐 예를 들어 십입니다. a가 십입니다. 이렇게 하면 n이 일, 일밖에 안 되죠. 자연수 되려면.
네.
근데 그 경우는 뭐 한다고? 제외시킨다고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, 여기선 a가 어떤 수의 제곱수일 때요. 이해 갔니? 자, 그러면 뭐 있죠?
뭐 있- A 뭐 있냐? A가 어차피 이거니까 제곱수 이, 사, 그 다음 구, 십육.
팔,
자, 이거 왜 다 써놓는지 잘 봐. 어, 삼십육, 사십구, 아, 뭐야?
삼십육, 삼십구, 팔십일,
팔십일. <laughs> 네. 아, 육십사 안 하냐? 죽을래?
아, <laughs>
<laughs> 됐지? 이걸 왜 다 썼는지 잘 보세요. 자, 이게 그럼 A가 어떤 거의 제곱이에요. 그거에 n분의 일 승 했어요. 그럼 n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? 이가 될 수밖에 없죠.
이요. 네,
이해 갔니? 자, 그러면 어차피 n, a니까 이, a 이렇게 되겠지.
네,
그러면 뭐다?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얘 순서쌍은 아홉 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A가 세제곱수일 때. 그러면 어, 구, 어, 팔, 그 다음 이십칠, 육십사 이게 끝이지.
네,
그러면 어떤 거의 세제곱 A라는 건 이거고요. 거기에 n분의 일 승이니까 n은 뭐가 된다? 삼이 된다.
삼이요.
맞지? 쌤이 생각한 건 이거였어. A가 요거 육십사, 육십사 중복되지. 근데 n의 값이 다르니까 상관해 안 해?
네,
안 하지. 순서쌍이니까. 그래서 이것도 삼, a인데 a는 세 개가 가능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케이스, 어떤 수의 네 제곱수일 때요. 그러면 어, 뭐 있냐?
십육,
십육, 이의 네 제곱, 삼의 네 제곱 이거밖에 없다. 그치?
네,
그래도 이것도 중복이잖아. 근데 상관한다 안 한다?
네, 아니에요.
안 한다. 어차피 이제 어떤 수의 네 제곱수일 때 거기에 n분의 일 승을 하면 되는 거니까 n은 뭐다?
사,
사다라는 거겠죠. 맞지? 선생님 n이 이가 돼도 되는데요. 그건 여기서 했다고요.
네, 네,
이해갔지? 그래서 얘는 사, a고 이거는 두 개다. 그 다음 다섯 제곱수도 해야 되나? 네, 해야 되겠죠. A가 오, 어, 이의 오 승일 때 삼십이 이거밖에 없지. 그 다음 얘는 어떤 거에 오 승이니까 이건 n이 뭐가 된다?
네,
오가 된다.
오열,
오, 삼십이 한 개밖에 없네요. 맞죠? 그 다음 네 번째 케이스는요.
네,
어, a가 육십사일 때 이거는 여섯 제곱 수가 되겠지?
팔 대, 네,
그래서 어떤 거 여섯 제곱 n분의 일이요. 그래서 n은 육으로만 치고요. 육, 육십사니까 한 개. 그 다음 이제 여섯 제곱까지 했으니까 일곱 제곱은 안 된다. 그치?
네.
아무리 작은 일곱 제곱수라도 백이십팔이니까 백을 넘어가잖아. 그치? 그래서 이제 개수 세는 건 끝. 그래서 여기서 아홉 개, 그 다음에 세 개, 그 다음 두 개, 그 다음 한 개. 그래서 열다섯 개가 최종 답이겠다라는 겁니다.